달래고 이번에 한을 달래면서 그 도당이 모신 도당 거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거리가 처음 굿거리를 시작하면서 아주 매우 중요한 거리이기 때문에 이 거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에, 부회장이신 우리 전통 부회장이신 김경, 아, 김경순 만신 외 세 분이 애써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어허구자. 우철용자 백호 좌철용은 우백호 아니시래. 청룡백호 너린 줄기 팔도는 명사 남신령 여신령 아니시랴. 산신 두신의 우투신령님 아니신가. 이고랑 산으로 천보산 사패사 수락산 도봉산에 산신님 아니시랴. 산신님 수위에서 오늘 이 정성을 받으시니 반갑고 구오시다. 구오고 반가우시다. 내 오늘 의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산채사들 제사 산수바람 물려주고 산천 녹수떡이 펴도와주시마. 예. 어허구자. 윗도당 아랫도당 남도당 의여도당 아니시래. 천보산 사패산 수락산 도봉산에 도당 할아버지 도당 할머니 푸근 할아버지 푸근 할머니 아니시래. 의정부 대동에 카게르 각성들 밤이 되면 물평가족 낮이 되면 내난가족 소촌이 대촌되고 대촌이 부촌되어 내 도당 내 부근에 살아가도 부자되게 도와주고 편안하게 도와주시마.
예, 아, 하구자. 사사는 명산 군웅 할아버지 군웅 할머니 아니시래. 도당꾼은 부군꾼웅 아니시래. 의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안으로 인사냥 젖혀주고 밖으로 천심을 물려주고 입설은 귀설 관제 귀설 억울한 누명 없고 흠한 일 악한 일 모진 일 독한 일 다 젖혀주고 동서남북 들여밟고 내밟어도 거리에 횡행수 없고 접촉사고 교통사고
네.
소형사고 대형사고 다 막아 도와주고 인심을 전사냥 물려 도와주시마.
받기 위해서 한 다섯 분, 많으면 열 분까지만 나오세요. 네, 이렇게 차례차례 줄을 서셔서 제수 받아가세요.
호의무소사 군웅 할아버지 군웅 할머니 어, 이렇게 수락산에 군웅 할아버지 군웅 할머니가 의정부 대동에 가기는 각성들 무술년 한 해가 편안하게 도와주고 하고수 주시고 이 자리 정신이 가는 평안을 주고 오늘 이 정성을 들였으니 어, 이렇게 군웅 할아버지 군웅 할머니 어, 이치 땅에서 이렇게 다 증명할아버지 증명할머니가 잘 받고 가셔야지.
네. 처음 정성이니까 몇 분 더 나오셔도 됩니다. 나오셔서 제수, 얹고 제수 받아가세요.
천리손이 분양양산에 산에 올라 하염은 다 재민데 구비설상에 돌아등에 설상에 매와 빈꽃이 나비 본드 본향양산 오시는 길에 가야고로 발일로서 가야고 열두 줄인데 어느 줄로 다서 여신가 줄 아래 경기동 소리 논이라고 정성떡일라 입소하지요. 의정부 후대동의 황목도 황목에도 덕이 오나요. 정성 들인데 덕이라고 마누라 지은 상떡을 다이 배가 예. 어, 시작. 팔도는 명산에 산신 신장님 아니시래. 본향부산에는 본향신장님, 도당 신장에 부근 신장 아니신가. 이고랑 산으로 천보산 사패산 수락산 도봉산에 산신 신장님이 아니시래. 어, 오늘 이 정성을 받으시니 어떻게나 좋은지 모르겠구려. 아, 좋으신 만큼 의정부 대동이 편안하게 도와주고 가기는 각성들은 우왕 가관대 쳐주고 차비 잡신도 물려주고 재수 열고 운수 열어 도화를 주시마. 어떤 신장이 내 신장 팔도명산 한신 신장 도봉산의 신장 천보산은 앞에 사냐 수락산의 산신신자 금전만 생기게 도와주마. <laughs> 어, 좋으시다. 왔다 가는 길에 내가 건강만 하게 도와주리다. 어, 좋다. 어, <laughs> 아, 아니 이렇게 이쁜 처자가 이렇게 늦게 나와. 어, 아이고 나는 이쁜 여자 기다렸는데. 아이고 좋으시다. 아니 이쁜 여자는 뭐를 해도 좋아. 그러니 안 그러니? 아이고 좋아. 아이고 내 재수와 그냥 재수 듬뿍 드리다. 어, <laughs> 아, 내 신장님이 이렇게 받으시니 어떻게나 좋은지 모르겠구려. 아, 좋으신 만큼 의정부 대동에 편안하게만 도와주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 남녀노소 아유 가정가정들마다 우왕가완들은 이제 쳐주고 자비잡신을 물려주고 재수 열고 운수 열어 도와드리리다. 얼씨야 됐어. 오호호 좋다. 오호호 좋다. 됐어. 오호호 좋다. 오호호 좋다. 사망이야. 어 좋다. 오호호 좋다. 됐어. 좋다. 됐어. 오호호 좋다. 왜?
팔도는 아유 팔도는 명산의 산신대가 도당 때감은 부근 때가 많이 시려. 아 이고랑 산으로 천보산 사패사 수락산 도봉산에 산신 때가 많이 시려. 아니 오늘 아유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어. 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구려. 아 내가 년년이 받아도 좋으시고 어, 의정부 시가 부자 되게만 도와주고 어, 가기는 각성들 가정 가정들이 먹고도 남고 쓰고도 남게 도화를 드리리다. 그렇게 해드릴까? 아유 대답이 적은 거 보니까 옆 동네 포천시로 가든지 남양주시로 가야 되겠어. 그래 안 그려? 그러면 어떻게 여기 오신 분들 먹고 남고 쓰고 남게 도화를 드리리까 어쩔까? 아 <laughs> 그럼 아유 내 대감님이 이렇게 받으시고 의정부 대동이 부자되게 도와주고 먹고도 남고 쓰고도 남게 도화를 드리리다. 동동동동동 동기동동. 어떤 데가 대대감이냐 팔도 명산 산신대감 사패산에 산신대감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 도당대감도 정말 좋다. 푸근 대감님 정말 좋다. 의정부 대동에 부자가 되고 가게 각성 가정마다 먹고도 남게 도화를 주고 쓰고도 넘치게 생겨주마.
얼씨다.
오, 좋으시다. 아, 내 대감님이 이렇게 받으시니 어떻게나 좋은지 모르겠구려. 아, 좋으신 만큼 의정부 대동이 부자 되게 도와주고 가기는 각성들 가정가정들을 먹고 남고 쓰고 남게 도화를 드리리다. 얼씨야.
됐어. 어허 좋다. 어허 좋다. 됐어. 어허 좋다. 어허 좋다. 사망이여. 더 좋다. 어허 좋다. 됐어. 어허 좋다. 어허 좋다. 됐어. 어허 좋다. 어허 좋다.
네.